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죠? 지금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들이 무엇일까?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는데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게 뭘까? 그러니 공부 열심히 잘하는 거, 그럼 공부 못하는 거 원할까? 그럼 열심히 게임하고 노는 거, 그럼 뭘로, 그러니까 엄마 말 잘 듣는 거, 그러니 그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자라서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지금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걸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엄마가 내게 원하는 거, 그지? 선생님이 내게 원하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거를 생각하고요. 그 하나님의 요구를 채우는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렘넌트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입니다. 구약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지금은 신약이죠. 달라지게 됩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구약에는 여러분들 그죠? 선민 이스라엘이라 그럽니다. 이방 민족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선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걸 잘 알아야 되고요. 자, 신약입니다. 이 신약에는 뭐라 그러죠? 영적 이스라엘 그래요. 요게 누굽니까? 이게 여러분들 렘넌트입니다. 구약에는 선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그 요구를 잘 알아서 거기에 반응해야 되고요. 지금은 신약 시대입니다. 영적인 이스라엘이죠. 렘넌트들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게 무엇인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몇 가지 나와 있는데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요구하시는 거 제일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까먹지 말고 늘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살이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이 거기에서 10가지 기적을 가지고 끄집어내신 거예요. 그러니 그지? 딱 보고 그지? 이 은혜를 잊지 말고 항상 기억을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요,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잊어먹는 그 순간부터 모든 게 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 있거든요. 아직은 잘 모르지만은 그게 늘 내 마음속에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기억하게 되면 여러분을 반드시 뭐 하게 되냐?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요게 이제 중심에 딱 담겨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를 이야기하냐? 은혜 늘 기억해라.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이제 성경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중심 가지고 뭐 하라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율법이라 그래. 이 율법을 지키라는 게, 준수하라는 게. 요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요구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율법이라는 거는 뭐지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죠? 이 율법은 복과 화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축복이냐 아니면 저주와 재앙이냐의 기준이 되는 게 율법을 준수하는 겁니다. 착하게 살아서 복받고 나쁘게 살아가지고 저주와 재앙을 받는 게 아니고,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저주와 재앙을 받는 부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 율법은 하나님이 강제로 주신 것처럼 보이지만은 내 행복을 위해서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게 그게 뭐죠? 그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한 번만 더 눈 감으면 이제 일어서서 예배 드린다. 알았지? 그지? 지난주도 이야기했고, 예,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억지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위해서 율법 주신 게 아니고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율법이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율법에 여러분들 제일 핵심되는 거 두 가지입니다. 뭐지요? 한 가지는 제사라는 부분이에요. 많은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의 제일 핵심되는 게 뭐냐? 그게 제사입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많은 율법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제사와 관련된 율법이 되게 되는 거예요. 선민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부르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주셔서 모든 세상의 다른 나라와 다른 민족과 다른 많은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신 거예요. 근데 제사를 안 지낸다 그러면 선민으로서의 존재 가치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요 제사는 뭐지요? 신약 시대에 오면 예배로 가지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한 가지, 여러분들 연약한 자, 특히 대표적인 건 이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과부, 또 다른 하나는 고아들, 그 다음에 나그네, 요런 연약한 사람들을 계속해서 도와주라는 게. 여러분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앞에 십일조 하는 게 있는데요. 그 십일조들을 어디에 쓰냐? 주로 이제 제사장들을 위해서 쓰지만은 그 십일조 중에요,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들을 돌아보기 위해서 하는 그런 쓰이는 용도의 십일조도 있습니다. 요게 이제 율법의 제일 두 가지 핵심되는 축이 되게 되는 거예요. 제사 늘 잘 지내고 주위에 그죠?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가 있다. 그들을 도와주면 됩니다. 그러면 참 행복한 비밀을 누리게 되고요. 하나님의 축복 응답 속에서 가나안 땅에서 많은 응답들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그런 내용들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신약 시대죠. 영적인 이스라엘이 렘넌트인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뭔가? 제일 먼저 뭡니까? 은혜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 버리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완전 마귀의 밥이 되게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기억해야 되고요. 구약에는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지만 이제 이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겠죠. 요건 늘 이제 기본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허락하셨냐면 그게 여러분들 복음이 되게 되는 거예요. 구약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율법이 있는데 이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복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내용이 되게 되죠. 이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뭐 하면 되냐? 첫째는 여러분들 그죠? 믿음의 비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믿음으로 붙드는 거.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뭐만 하면 됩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이 믿음만 딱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게 이제 신약 시대에 하나님이 요구하는 중요한 내용이 되게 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뭐 하는 거죠? 연약한 자, 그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 그랬는데요. 신약 시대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랬어요. 뭐 해야 되죠? 제자를 찾아 삼는 거. 이게 사명입니다. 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요게 신약 시대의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중요한 내용이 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과 사명 요 두 가지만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것을 충족하게 됩니다. 그럼 뭐가 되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주인공이 반드시 되게 되는 거예요. 늘 요 부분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착하게 바르게 열심히 사는 걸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면서 뭐 하는 겁니까? 사명 감당하는 거, 요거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다른 거 없고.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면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항상 요거만 늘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성경에 많은 렘넌트들이 목사님 늘 예를 드는 세 사람, 그죠? 요셉요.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억울하겠죠, 그죠? 형들이 원망스럽고요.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갔으니까 얼마나 마음에 그게 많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게 뭘까? 그걸 요셉이 늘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노예 생활할 때도 감옥에 갔을 때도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는 거, 그 부분 늘 바라보고 쓴 거예요. 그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 요구를 충족할 때에 하나님이 요셉을 나중에 애굽의 총리로 삼게 되게 되는 거고요. 다윗도 마찬가지가 되죠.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기 자신이 아버지의 심부름 가보니까 골리앗이 그죠? 엉뚱한 소리 해가지고요. 그래서 열받아서 하나님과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돌멩이 들고 나무작대기 들고 골리앗 앞에 가서 골리앗을 죽인 거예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요, 다윗을 찬송하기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는 거예요. 이 말 듣고 사울 왕이 이제 시기심이 생겨가지고 열받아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얼마나 다윗이 어려움 당하는지 몰라요. 열받겠죠, 그죠? 내가 뭐 잘못했다고 나를 죽이려고 하냐. 내 때문에 잘 먹고 잘 살면서 사울 왕요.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일까 늘 그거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시간 동안에 그렇게 쫓겨다니면서도요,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늘 언제나 믿음 잃지 않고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다윗을 하나님이 세계 최고의 왕으로 삼아주신 거예요. 다니엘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렘넌트들 전부 다예요. 나라가 망해서, 그죠? 다니엘이 제일 비참하게 포로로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근데 다른 거 다 내려놓고 다니엘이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딱 서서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일까? 그것 딱 하나 생각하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데. 그래서 다니엘이 딱 하나 붙드는 건 뭡니까? 하나님에게 요구하는 거. 저 우상의 나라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나라가 망해 포로로 잡혀가. 그러면 그 뜻과 계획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요구죠, 그죠? 내가 바벨론에 가서 우상과 싸우겠다. 요거 딱 마음에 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앞에 섰던 다니엘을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했던지 뭐 상상할 수 없는 축복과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요. 렘넌트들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요구를 두고 도전할 줄 아는 사람, 이게 진짜 렘넌트가 되는 거예요. 시연이 학교 가보면 그지? 그림 잘 그리는 애들 많지 그지? 뭐 네가 그래도 잘 그리는 축에 들지만은 거기서 널 생각하는 거, 이 강원 예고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거 생각하고 거기에 헌신하는 사람이 누가 되면 되노? 그게 렘넌트라. 그게 내가 돼야 되는 거라. 어려운 거 아니고요. 항상 그 자리에서 믿음 고백하면 돼. 그 자리에서 사명 생각하고 늘 하나님께 조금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다 세 사람처럼. 요걸 여러분들이 늘 생각을 하고 항상 여러분들 하나님의 요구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게 여러분들 렘넌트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꼭 이 축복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